레알마드리드가 이번 시즌에 열린 네 번의 엘클라시코를 전패로 마무리하며 바르셀로나에 완벽히 밀려났습니다. 단순히 라이벌 매치로 열린 경기에서 패배한 것이 아니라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드러났던 문제들을 모두 보여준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음바페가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어느 정도 체면을 챙겼지만 개인 역량에 의존했던 공격 전개와 양쪽 풀백의 수비력 미달로 인해 박살난 수비 조직력, 이로 인한 미드필더진의 거칠고 투박한 플레이까지 경기력에 태클을 걸 만한 부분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끄덕찬입니다. 레알마드리드가 이번 시즌 마지막 엘클라시코마저 패배하며 기대와 반대되는 대실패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오는 시즌부터 사비 알론소의 감독 부임이 기정사실화되었는데 오늘은 이번 시즌 레알마드리드의 경기력에 대해 실망스러웠던 부분과 제가 느꼈던 사비 알론소의 전술 성향을 비교하면서 레알이 가장 먼저 개선할 만한 부분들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전술에 대한 부분은 레버쿠젠에서 리그 무패 우승으로 증명했고 선수 개인 기량에 의해 풀어나가는 뚜렷한 체계가 없는 전술에서 체계적인 팀으로 바뀔 것이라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선수단 장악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레알마드리드 소속으로 들 수 있는 트로피는 다 들어올렸으며 리버풀과 뮌헨에서도 핵심으로 활약하며 선수로서도 레전드라고 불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얇은 스쿼드 뎁스로 인해 생긴 문제와 이후 어떤 식으로 선수단이 정리될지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알마드리드가 다가오는 이십오 이십육 시즌부터 레버쿠젠처럼 쓰리백을 주로 사용하는 팀이 될지 아니면 지금까지처럼 포백을 주로 활용하는 포메이션을 이어갈지 지금으로서는 예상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경기 중 사용되는 포메이션의 여부와 관계없이 레알마드리드의 수비 상태는 굉장히 엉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수비력 붕괴의 가장 큰 원인이 풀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알론소 부임 이후에도 포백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전제하에 자유계약으로 오는 것이 거의 확실시된 아놀드 말고도 왼쪽 풀백의 영입이 추가적으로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멘디나 프란 가르시아는 공수 양면으로 레알에 걸맞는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다음 시즌부터 합류하게 될 오른쪽 풀백 아놀드 또한 공격 능력에 비해 수비적인 역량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왼쪽 측면 수비수는 달라야 합니다. 일반적인 경기에서는 레알이 체급으로 찍어 누를 수 있지만 챔피언스리그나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다릅니다. 이번 엘클라시코나 챔피언스리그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바르셀로나의 야말같이 전술 외적으로 혼자서 차이를 만들어내는 규격 외의 선수들이 있습니다. 레알마드리드는 단순히 라리가만 노리는 팀이 아니라 리그 우승은 거의 당연하고 챔스 우승을 노리는 팀입니다. 전체적으로 높은 수준의 팀들과 같이 경기해야 하는데 야말, 흐비차같이 개인 역량이 뛰어난 공격수들을 막아내려면 수비 조직력뿐만 아니라 개인의 수비력도 같이 요구됩니다. 비교군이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 멘디와 프란 가르시아는 아무래도 전임자인 마르셀로보다 공격도 수비도 현저히 부족한 모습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레알의 보드진이 왼쪽 풀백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론소가 부임하며 특별히 원하는 포지션을 언급한다면 영입 후보를 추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으로서는 센터백과 레프트백을 같이 볼 수 있는 레버쿠젠의 인카피에 아약스의 조레라토가 예상되며 전문 풀백을 원한다면 지로나에서 활약하는 미겔 구티에레스가 영입 후보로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포지션은 본격적인 협상보다 관심을 보이는 혹은 영입 타겟만 정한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당장 큰 기대를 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말씀드릴 전문 센터백 딘 하위선을 타겟으로 영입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레프트백을 보충할 영입이 필수적으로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현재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의 폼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두 명 모두 음바페와 비교하면 수비 가담도 잘하는 편이고 전반기에 음바페가 부진했을 때 레알의 공격진을 책임진 것은 다름 아닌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기들을 보면 전반기와 후반기를 확연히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전체적인 경기력의 기복이 눈에 띄게 늘었는데 막말로 좋은 팀에서 뛰는 평범한 윙어 일, 이에 불과합니다. 최근 열 경기를 기준으로 본다면 비니시우스의 공격 포인트는 이 득점 사 도움에 불과하며 호드리구는 득점 없이 이 도움에 그쳤습니다. 단순히 공격 포인트가 감소한 것뿐이라면 현재 음바페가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게 있으니 반등하기를 기대하며 이런 말을 꺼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원인이 무엇인지 개인적인 생각을 세 가지로 정리하면 첫 번째는 전방에서 상대 수비수와 경합하여 공을 따내거나 더미런을 통해 상대 센터백들을 끌어내주는 타겟맨의 부재, 두 번째는 심각한 풀백들의 상태, 세 번째는 공격진의 소극적인 수비 가담입니다. 이유들을 종합하면 스쿼드의 불균형으로 이어집니다. 어쨌든 첫 번째 이유인 타겟맨의 부재부터 설명하자면 비니시우스도 음바페도 호드리구도 결국 중앙에 공간이 필요합니다. 한쪽으로 선수들을 몰아서 과부하를 걸고 반대쪽으로 공을 보내 기습적인 공격을 시도하는 것이 레알마드리드가 주로 사용하는 전술이었지만 결국 득점을 기록하려면 박스 안, 즉 중앙지역을 장악해야 합니다. 음바페나 비니시우스가 상대의 중앙 수비를 비워주기 위해 레알의 진영 쪽으로 더미런을 하긴 하지만 이런 더미런은 최후방 라인을 깨지 않았던 아스날의 수비나 대놓고 높은 위치에서 라인 컨트롤을 했던 바르셀로나 같이 애초부터 극단적인 전략을 준비한 팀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레알은 두 가지 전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로 크로스를 보내 헤더를 하는 것, 아니면 개인 역량에 의한 돌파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타겟터가 없으니 애초에 선택할 수 없는 전략입니다. 음바페가 아무리 중앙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줘도 장신의 수비수를 상대로 제공권을 매번 가져오는 것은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그닥 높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하자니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의 경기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후보 선수들의 폼이 좋느냐 한다면 그도 아닙니다. 다음 시즌을 앞두고 있는 현 시점에서 첫 번째 방법으로 언급한 타겟터를 영입하여 박스 안을 장악, 사이드 공간 확보를 최우선 목표로 하는 것이 다소 현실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음바페는 침투의 장점이 있지 몸싸움에 기반한 타겟터형 플레이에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타겟터의 영입을 통해 사이드에 충분한 공간이 마련된다면 레알의 윙어의 폼이 자연스레 회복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풀백과 타겟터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윙어들이 지금처럼 애매한 수비 가담을 해선 안됩니다. 개인적으로 수비를 못하는 것과 안하는 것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태생이 공격수인데 당연히 수비를 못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니시우스나 음바페의 전체적인 수비 가담을 보면 소극적인 걸 넘어 거의 안 했다고 봐도 되지만 알론소가 레알에 온다면 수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것입니다. 알론소의 레버쿠젠의 수비 방식을 그대로 대입해보자면 하이 블록, 즉 상대방의 진영에서 압박을 시작할 때는 맨투맨의 강도 높은 압박으로 롱 볼 패스를 유도합니다. 가끔 추아메니 혹은 리디거가 앞으로 나와 기습적인 스틸을 시도할 것입니다. high block이 파괴되어 중앙선까지 내준다면 즉시 mid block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 수비형 미드필더인 추아메니가 내려가 오 이 삼에 가까운 포메이션을 형성, 중앙 지역을 틀어막으며 상대방의 측면 빌드업을 강제합니다. 그래도 공격을 막지 못한다면 이 구조를 그대로 낮은 위치로 내려 많은 수비 인원을 통해 박스 수비에 집중하며 공격수는 언제든 역습을 준비합니다. 이런 구조는 단순히 활동량 좋은 선수가 많아서 되는 게 아니라 비르츠, 텔러, 아들리 같은 수비력이 평범한 이선 선수들도 압박에 가담하며 팀 디펜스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레알마드리드가 이런 수비 조직력을 갖추게 된다면 이번 엘클라시코의 하피냐처럼 압박에 의한 역습도 자주 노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애초에 역습에 엄청난 강점이 있는 윙어들인데 만약 역습 상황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면 다시 챔스 우승권 영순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포지션은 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음바페와 비니시우스의 수비력은 누가 봐도 아쉽지만 지금까지 이 선수들이 보여준 파괴력을 생각한다면 어떤 팀이라도 쉽게 포기하기 어려운 선수들입니다. 반면 선호 포지션에서 계속 밀리고 경기력 기복이 심해진 호드리고가 이적설이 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챔피언스리그에서 보여준 엄청난 클러치 능력으로 우승권 팀에서 많이 주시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놀드, 하위선, 레프트백, 누가 될지 모르는 타게터까지 영입이 필요한 포지션에 대한 보강이 이루어진다면 이를 감당할 방출이 불가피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가장 높은 이적료를 받을 수 있는 선수로 호드리고가 매각 대상이 될 가능성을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공격진의 수비 가담을 훈련으로 보강한다고 해도 최후방 수비 라인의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 주전으로 뛰고 있는 리디거 아센시오 라인의 수비력은 크게 흠잡을 부분이 없어 보이지만 알라바나 밀리탕 같은 경우는 지속된 부상으로 인해 제대로 된 경기력을 기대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리디거 역시 부상에 자주 시달리다 보니 결국 추아메니가 센터백으로 출전해야만 했는데 이는 추아메니 개인 폼 하락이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앞선 챕터들처럼 결국 영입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센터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체 수비 depth가 얇아서 여러 선수들이 땜빵을 썼으며 그 여파는 중원까지 퍼졌습니다. 카르바할의 부상으로 인해 바스케스가 출전했으나 후보라고 보기도 민망한 수비력과 빌드업 능력을 보여줬고 이는 발베르데의 땜빵으로 이어졌습니다. 문제는 발베르데가 크로스의 후계로서 중원을 책임지며 좌우 전환, 빌드업을 도맡아 해야 할 레알마드리드 중원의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라이트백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함에 따라 중앙 본연의 임무를 거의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맨디나 프란이 맡고 있는 왼쪽 또한 마찬가지였으며 카마빙가가 이를 어느 정도 커버해줬지만 카마빙가는 발베르데만큼의 천재성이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왼쪽 풀백을 보기에 명확한 한계를 드러냈고 현재 심각한 폼 저하로 이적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챕터의 주제인 센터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라바는 시즌 도중 복귀했지만 카스티야에서 call-up된 라울 아센시오보다 못한 폼을 보였고 밀리탕은 십자인대 부상으로 인해 시즌 아웃되었으며 복귀 후 경기력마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경기에 즉시 내보낼 만한 자원으로 리디거와 아센시오만이 남았으나 리디거는 잦은 부상으로 결장하는 경기가 많았고 이로 인해 추아메니가 센터백 땜빵을 많이 서게 되었습니다. 중원을 지켜야 할 미드필더들이 죄다 수비로 빠지고 최악의 경기력을 보이는 풀백들의 전진은 결국 중원이 삭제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내린 결론이 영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모든 문제를 영입만으로 해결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로 심각한 depth라면 최소한의 보강은 필요해 보입니다. 수비에 공백이 생길 때마다 자리를 채워준 나초가 이탈했고 밀리탕과 알라바는 한 시즌을 온전히 소화할 핏이 아니며 그 대안으로 call-up된 아센시오와 수비적으로 건재한 리디거 말고는 답이 없었습니다. 아센시오마저 알라바와 별 다를 게 없는 모습이었다면 리그 이 위가 아니라 유로파리그권 순위여도 이상하지 않을 겁니다. 맨시티와 더불어 얇은 스쿼드 뎁스로 인한 불안감이 유독 많이 드러났던 이번 시즌이었습니다. 레알과 마찬가지로 맨시티 역시 챔스 우승 후보이자 리그 일 위로 유력하게 보여줬던 팀이었습니다. 시즌 초반 뚜렷한 보강 없이 출발하며 핵심 선수들의 부상을 채우지 못해 이번 시즌 그 위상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팀의 구성원들을 정예화하는 것도 좋지만 빡센 일정을 소화하면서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 충분한 depth를 갖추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에서 센터백, 풀백이 가능한 멀티 자원인 인카피에, 조레라토에 대한 영입 가능성에 대해 생각했다면 이번에는 한 포지션에 포커스를 맞추며 실제로 영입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어린 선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팀 본머스의 센터백 딘 하위선 선수인데 첼시와 리버풀 또한 이 선수를 원하기 때문에 개인 협상을 얼마나 빨리 마무리 짓는지가 핵심이 될 듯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비판을 받았던 안첼로티의 해조식 전술은 알론소의 부임이 가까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정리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서 계속 언급했던 스쿼드 뎁스에 대한 문제는 영입이 없다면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depth가 부족하다고 급한 대로 call up한 모든 유스가 라울 아센시오처럼 뛰어난 활약을 보여줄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최근 레알이 자유계약으로 뛰어난 선수들을 영입하며 재정적으로 효율적인 운영을 했다고 보는 시각도 있지만 리그 우승과 챔스 우승을 모두 노리고 있다면 최소한 지난 시즌 드러난 문제점을 보강해야 합니다. 이번 이십사 이십오 시즌 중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였던 전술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레버쿠젠에서 전술적 역량을 증명한 알론소 체제에서 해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팀의 레전드 출신인 만큼 선수단 장악에 어려움이 없어 보이며 경기력 외적인 나태함이나 비매너적인 플레이들도 같이 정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얇은 선수층에 대한 보강 문제는 에프에이 위주의 영입에만 기대기보다 영입 타깃을 확실히 잡고 공격적인 영입으로 부족한 depth를 확실히 채워야 이전처럼 다시 우승권 팀이라 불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확실히 야말이 메시 같은 느낌이고 음바페가 호날두 같아서 메호대전이 다시 이뤄진 것 같지만 맞붙으면 족족 얻어 터지는 현재의 레알 마드리드보다 그래도 엘클라시코에서 어느 정도 비벼줘야 라리가에서도 챔스에서도 인정받는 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